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만들어 볼 풍선은 금붕어 풍선인데요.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먼저 이육공 풍선 빨간색과 하얀색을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하얀색부터 반 정도 불어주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어서 빨간색 풍선도 반 정도 불어주고 바닥에 내려둘게요. 자, 먼저 하얀색 이육공 풍선 방울 작게 하나, 비슷한 크기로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두 개를 꼬집어 꼬기 해주겠습니다. 주입구로 잘 감싸줍니다. 그리고 두 개를 비틀어주면 네, 순식간에 꼬집어 꼬기 두 개가 완성이 됩니다. 이런 모양으로. 이게 물고기 입입니다. 자, 방울 두 개짜리 만들고 꼬집어 꼬기 하나, 그리고 하나 더. 네, 꼬집어 꼬기 두 개 만들었습니다. 이게 아래쪽 지느러미가 될 거예요. 그대로 다시 올라갑니다. 길쭉하게 방울 두 개 정도 크기로 긴 방울 하나 만들었으면은 여기도 똑같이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빨간색 들어가겠습니다. 빨간색이 이 입 부분으로 합체. 빨간색 풍선을 돌려서 타이트하게 고정시켜 주시고요. 타이트하게 결합이 됐다면 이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기 가운데 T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얘는 옆으로 빠질 겁니다. 옆으로. 옆으로. 네, 방울 하나, 방울 하나, 꼬집어 꼬기 할게요. 이어서 아래쪽으로 들어갑니다. 작은 방울 하나, 꼬집어 꼬기 사이로 넘어가고, 자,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입니다. 요거랑 대칭되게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작은 방울 하나, 이어서 방울 하나, 꼬집어 꼬기.
이어서 위쪽으로 합체시켜주면은 이렇게 빨간색 역할 끝났습니다. 잘라서 없애줄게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정면에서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자, 이제 이어서 하얀색 넘어가겠습니다. 똑같이 삼각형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방울 두 개 정도 크기의 길쭉한 방울 만들어 주시고요. 꼬집어보기 두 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어서 아까 만들었던 것처럼 길쭉한 방울 하나 만들고 아래쪽으로 합쳐주면은 완성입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 잘라주면 됩니다. 빨간색과 하얀색 끝났잖아요. 근데 옆에 빈 틈이 있는데 이거를 감싸줘야 됩니다. 옆 테두리를 둘러줄 거예요. 하얀색 이육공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반보다 살짝 길게. 자, 갈게요. 아, 여기 빨간색이 있는 부분이 앞쪽입니다. 앞쪽에서부터 시작할게요. 마찬가지로 한번 걸어주고 이 풍선을 돌려줘야지 타이트하게 고정이 됩니다. 음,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옆에 빈 공간 둘러주겠습니다. 여기 빨간색 꼬집어보기로 한번 돌려줬습니다. 이어서 오케이, 여기 꼬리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여기도 대칭되게 둘러주기 전에 꼬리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자, 아까 방울 크기 두 개 정도의 길이 방울 길쭉하게 만들고요. 이거보다 더 길게 이번에는 방울 한 세 개 정도 크기입니다. 이거를 요렇게 겹쳐주면은 돌려주면은 어, 요렇게 약간 굴곡진 모양으로 됩니다. 이어서 하나 더 만들어 줄 텐데 이거는 아래 지느러미고요. 위에 지느러미는 조금 더 커야겠죠. 그래서 길게 하나 해주고요. 이거보다 더 길게, 더 길게. 와, 차이 보이시나요?
요것도 감아주면은 이게 이제 지느러미 더 큰 부분이 됩니다. 모양 잡기 전에 요거부터 감아줄게요. 이제 여기 빈 부분 차례대로 하나씩 빨간색 지느러미 이렇게 넘어갔고, 앞부분 볼살이죠? 볼살 부분도 채워주게 되면은 이제 모양 잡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꼬집어고기가 양쪽에서 이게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이고요. 꼬리는 긴 게 위쪽으로, 짧은 게 아래쪽으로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필요 없는 부분, 그리고 요거는 보이면 보기 안 좋으니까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어머나, 허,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주 아주 귀여운 물고기가 되는데요. 근데 여기에 작게 검정색으로 눈 하나씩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쓰다만 검정색 이육공이 있는데요. 바람을 살짝 넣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쭉 아래로 당기다 보면은 어! 부풀어 오는 거 보이시나요? 이거를 쓸 겁니다. 이거를 쓸 거예요. 바람이 빠지지 않게 한번 묶어주시고요. 눈 작아야 됩니다. 살짝만 필요하니까 아, 요렇게 하고 커트. 여기 사이로 끼워주시면은 눈은 작으면 작을수록 귀엽습니다. 반대쪽에도 살짝 끼워줍니다. 귀여운 금붕어 풍선 완성입니다. 요렇게 줄 수도 있겠지만 요렇게 손잡이가 될 수도 있고요. 요렇게 귀여운 물고기 팔찌가 완성이 되겠죠. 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색깔만 있는 거 아니고 금붕어 주황색도 있고 뭐 검정색 얼룩도 있는 뭐 잉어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한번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멋진 풍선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귀여워? 귀여워요? 안 보여? 어, 귀여워요? 어.